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풍수 컨텐츠인데요.
네. 네.
집안을 망하게 하고 건강을 해치는 식물이 있다 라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식물이 있을까요, 선생님?
음. 네네. 네. 뭐 물론 식물이 안 좋지는 않죠. 왜냐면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그리고 솔직히 나쁜 거 이산화탄소를 본인이 삼키고 또 좋은 산소를 내뿜는, 또 건강을 막 작용을 시키는, 우리한테 힐링을 주는 그런 선사를 해주는, 또 좋게 만들어주잖아요, 기분도. 그래서 시각적인 안정감도 있고 편안함도 있고 너무 좋은 게 많은데, 단지 나한테 맞는 식물이 있고, 그리고 내가 그 식물을 소화하지 못할 거라면 그냥 보기만 해도 좋은 식물이 있듯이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내가 정말 저 상대 어떤 물건이든 무엇이든지 나보다 너무 과한 거는 솔직히 내가 가지고 있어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안을 망하게 하는 식물이라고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그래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식물이 있고, 그리고 왜 주의를 해야 되는지를 좀 원인을 살펴보고자, 그리고 이유가 아무래도 뭐 집안 옛날부터 많은 사람분들이 노인들을 보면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은 안 하시는데 식물을 유독 좋아하시는 분들을 보면 집안에 아주 현관문 딱 들어서면 거의 거실 반을 식물을 막 해놓은 분들도 너무 많잖아요. 근데 또 식물이 또 잘 자라게 만드는 또 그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 아무래도 우리한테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식물이지만 그래도 주의는 항상 하고 가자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집 지붕을 넘는, 그러니까 우리 집에 항상 지붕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지붕을 넘는 과실나무는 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과실나무를 집안에 두고 만약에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지붕을 넘지 말아야 되겠죠. 주체는 어, 사람이어야 되고 식물이 먼저가 아니고, 그리고 인간이 먼저여야 되기 때문에 이 키를 넘어버리면, 넘어서 버리면, 지붕을 넘어서 버리면 아무래도 식물이 인간을 지배하고 터를 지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식물에 대한 그 기운의 영향을 받는 그 현상은 몸도 아플 수 있고, 그리고 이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건 절대 불가입니다. 그래서 그 과실나무들도 내가 가지치기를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지붕을 넘지 않는 선에서 가지치기를 하고, 그리고 그 키가 적정선을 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만 해주면 나쁘진 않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키가 큰 관엽식물입니다. 자, 이 키가 큰 관엽식물 또한 우리 집에서 자, 관상용으로 봐야만 하는 것들을, 것들을 이 집안에서 키우게 되면 마찬가지로 사람의 키를 넘어서는 안 되겠죠. 항상 주체는 인간이어야 되고 주체는 내 가족, 내 가족의 첫 번째는 남편이죠. 가장이에요. 그 가장의 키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관엽식물은 어쨌든 키도 금방금방 자라고 그리고 굵직굵직하기 때문에 스케일이 큰 식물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물을 집에서 키울 때는 항상 그 키가 크고 작고를 항상 눈여겨봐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키가 계속 자란다면 어느 정도는 잘라주고 섬세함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식물을 키우는 거를 권장을 하지는 않지만 꼭 굳이 너무 그런 식물을 원하신다면 거기에 따른 내가 세부적인 그런 정성도 들여야 되겠고, 그리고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불가피하게 계속 방치를 하고 간다면은 결국은 식물이 지배를 해버리는 그런 현상은 아파요. 그리고 돈이 뭐 계속 원활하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주, 즉 우리 집안의 가장, 남편이 바깥에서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집 안에 그 내조를 하는 그런 부인한테는 자꾸 몸에 칼을 댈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자꾸 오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마지막 우리 자녀들은 산만해지고 너무 감정이 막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고립 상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항상 주의를 살피고 키우는 것을 권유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각각 가지각색, 각양각색, 천차만별. 저도 좋아하는 꽃이 있지만 저는 꽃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들도 꽃을 좋아하실 건데요. 그 꽃을 집안에서 키우게 될 때 안개꽃, 안개꽃은 조금 어, 솔직히 추천을 하고 싶진 않아요. 너무 좋긴 하죠. 하지만 안개꽃을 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사람이 있고 가지고 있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개꽃은 백 퍼센트 음기로만 가득 차 있는 꽃인데 안개꽃을 보면 어, 되게 쫙 가라앉잖아요. 보기만 해도. 그리고 안개꽃에 있는 건 어떤 슬픔도 있고, 그리고 약간 어 되게 그 우수에 젖은 그런 눈빛도 보이고 약간 감성 자체를 생기를 주는 그런 꽃은 아니에요. 그래서 안개꽃을 수맥이 많은 집에, 그리고 약간 저층에, 그리고 약간 내가 내 스스로 내 감정 상태를 체크를 했을 때 감정 기복이 막 오락내리기도 하고 생각이 많고, 그리고 뭐든지 긍정적인 사고방식보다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은 안개꽃을 가지고 있는 것을 추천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안개꽃을 가지고 있게 되면 내가 내 감정 상태도 다운인데 그 꽃에 가지고 있는 기운도 다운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융합이 돼버려서 더 사람을 가라앉게 만들고, 그리고 나태해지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안개꽃은 본인이 본인의 집을 잘 살피시고, 그리고 아 막 생기가 있고, 그리고 막 에너지가 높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막 텐션이 강하게 서려 있는 이런 분들은 간혹 가끔 안개꽃과 안개꽃과 다른 꽃들을 연출시켜서 잠깐 동안에 보고 잠깐 안개꽃은 빼는 것을 추천해요. 그러니 어, 꽃이 우리에게 주는 힐링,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치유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달의 첫 번째 음력 몇 월 달에 일 일에서 오 일 사이는 한 번쯤은 이 생화를 꽃병에 두고 거실 쪽에 이렇게 화사하게 향기도 뿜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 마음도 치유가 되게 하는 그런 것들을 한 번쯤은 해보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 숯인데요. 자, 숯은 죽은 나무를 어, 거기에 따라서 뭐 공기를 정화한다 여러 가지 인터넷상으로든 뭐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많이 나오는데, 자, 이 숯은 솔직히 숯 하나만을 두고 이 숯만으로만 진열을 하고 이 숯만으로만 장식을 하는 걸 권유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숯에 따른 이 기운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숯은 솔직히 살아있는 그런 나무의 기운보다는 죽은 나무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운이 더 강하게 서려있기 때문에 숯을 장식을 하거나 가지고 있고 싶으시다면 가지고 있고 싶으시다면 그 숯을 옆에 끼워서 있는 중화된 소품, 중화를 시킬 수, 숯의 기운을 중화시킬 수 있는 소품하고 같이 인테리어를 해서 놔두는 것을 권유해요. 왜냐하면 이 숯이 가지고 있는 기운 중에 꽃보다 더 강하고, 그리고 그 기운이 자칫, 자칫 어떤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지 모르고, 아무리 숯이 비싸다고 하여도 정말 그 죽은 나무에 관련된 그 기운이 우리 집에 왔을 때 이게 충돌을 일으키게 되면 생각지도 그 숯에 따른 기운으로 하여금 생각지도 못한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을 하는 현상은 오복을 건드려요. 금전, 건강, 직장, 자녀 뭐 여러 가지 딱 오복을 건드리는 이 랜덤을 일, 이, 삼, 사, 오, 뭐 일, 삼, 이, 오 이걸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찔른단 말이죠. 그런 거 기운조차를 우리가 컨트롤 했을 때 여기에서 발생을 하는 거구나라고 캐치를 못해요. 그래서 숯을 만약에 정 두고 싶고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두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아주 기본적인 상식조차는 알고 체크를 하고 내 집안을 꾸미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이 꽃이나 어떤 식물에 의존해서 가는 게 아닌 어떠한 우리 집과 우리 가족과 함께 어우러져서 그렇게 생기를 높게 연출시켜주고 그리고 에너지를 생성시켜주고 증폭시킬 수 있도록 그거는 우리가 해야 될 몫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식물이 우리한테 주는 최대의 즐거움과 최대의 기쁨이 있지만 여기에 따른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완을 해준다면은 정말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오늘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